유사시가 되면 국민은 해군 항모전단의 위치를 물을 것이다. 한국형 항공모함 씨비엑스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해군의 숙원 사업이자 연안에서 벗어나 대양으로 뻗어나갈 한국형 항공모함 씨비엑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한국의 항공모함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아마 의견이 갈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덴마크 국방대학교 교수님에 따르면 국가경제의 절대적인 부분을 해양의 자유로운 사용에 의존하고 있는 경제 선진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고려한다면 대한민국의 항공모함 확보 결정은 단 장기적 측면의 전략적 타당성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바다를 자유롭게 항해할 수 있도록 그에 걸맞은 힘을 보유해야 한다는 거죠. 만약 우리나라 배가 다른 나라에 납포되어 몸값을 요구하는 일이 생기면 육군도 공군도 아닌 해군이 나서서 우리나라의 힘을 보여줘야 할 텐데요. 해적이면 모를까 나라를 상대로 구축함 몇 척 보내봤자 쫄 가능성은 작지만 항모 타격 전단을 앞마당 돌듯 보내면 식은땀이 줄줄 흐르겠죠. 하지만 원자력 잠수함이 항모보다 더 현실성 있지 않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가뜩이나 탐지하기 어려운 잠수함에 원자로를 달면 훨씬 오래 잠항할 수 있으며 굳이 핵미사일이 아니어도 재래식 미사일을 물속에서 쥐도 새도 모르게 쏴버리면 적은 자다 맞은 것처럼 정신을 못 차리겠죠. 하지만 우리나라가 원자력 잠수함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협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미국과 한미 원자력 협정을 맺은 상황이라 미국에서 들여오는 핵연료를 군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제한되어 있는데요. 이천 년대 초부터 원자력 잠수함 연구를 해와서 이미 수준 높은 독자 기술을 확보한 우리나라는 미국에 북한이 잠수함에서 핵미사일 쏜다니까 우리도 원자력 잠수함 세 척에서 여섯 척 뽑게 해줘 라고 졸랐고, 미국은 원자력 잠수함은 좀 오버인 것 같지만 그래도 일단 검토는 해볼게 라는 식으로 나오고 있죠. 한국형 원자력 잠수함은 당장 만들기 시작해도 십 년 정도 걸리는데 미국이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 라며 우라늄을 주지 않는 이상 그보다 더 걸릴 수밖에 없죠. 게다가 우리나라가 원자력 잠수함을 가지겠다 하면 주변 나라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상황만 허락한다면 원자력 잠수함을 보유하는 게 우리나라 안보에 있어 좋은 방향이지만 주변 환경이 허락하지 않고 있으니 남은 건 항공모함입니다. 한국형 항공모함의 초기 개념은 수직 이착륙 전투기 탑재 경항모로 시대착오적인 개념이라 이 년간 표류한 게 사실이지만 최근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죠. 항공모함의 전투력은 곧 함재기에서 나오는데 미국의 에프 삼십오 씨를 함재기로 채용하면 오 세대 전투기인 만큼 전투력은 최강이지만 유지하는 데 드는 억소리 나는 비용에 고장나서 수리하려면 미국으로 보내야 하는 등 불편한 점이 한둘이 아닙니다.
게다가 삼만 톤급의 경항모는 체급이 작은 만큼 실을 수 있는 함재기, 무기, 연료 등이 적어 생존 가능성이 떨어지고 비용 대비 효과가 매우 떨어지죠. 이 때문에 경항모 사업은 추진력을 잃고 흐지부지 되는 듯 했으나 우리 기술로 만든 케이에프 이십일이 창공을 가르자 해군은 머리가 번뜩입니다. 해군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함재기로 쓸 수 있는지 연구를 의뢰했고 개발과 양산 포함 사조 일천억 원을 투입해 십 년 반 만에 전력화가 가능하다는 희망찬 결과가 나왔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전투기는 아니지만 오 세대 전투기에 비해 가성비가 좋고 무엇보다 국산이라 에프 삼십오보다 유지보수면에 있어 훨씬 유리하죠. 폴란드도 함께 개발하기를 희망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전투기와 함께 쓰일 예정인데요. 미 공군 참모총장의 말에 따르면 슈퍼카는 주말에나 타는 차다 라고 하는데, 이는 오 세대 전투기를 슈퍼카에 비유해 비싸고 유지비가 많이 드는 오 세대 전투기를 매번 투입하기보다 가성비가 좋은 케이에프 이십일 같은 전투기를 적절히 투입해 예산 낭비를 줄이는 거죠. 해군은 이에 맞춰 경항모를 내다버리고 사만 톤이 넘는 중형 항모로 노선을 틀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 엔 스물여덟 대, 공중 조기경보기 두 대, 구조 헬기 두 대와 강제 이착함 방식을 채용한 한국형 항모를 십 년에 걸쳐 확보할 계획을 그려봅니다. 여기서 강제 이착함 방식이란 함재기를 새총처럼 날리는 사출기인 캐터펄트와 내리는 함재기를 쇠줄로 잡는 arresting wire가 한 세트가 되는 방식이죠. 그냥 떴다가 내리면 되는 거 아닌지 싶을 수 있는데요. 공군기지에 비해 좁을 수밖에 없는 항모에서 지상에서 뜨고 내리듯 하면 바다에 빠질 수도 있어서 새총처럼 날리고 내리면 줄로 잡는 방식을 쓰는 겁니다. 이런 한국형 항모에서 바뀌지 않은 부분은 다름 아닌 함교인데요. 경항모 때와 마찬가지로 두 개로 나뉜 함교는 각각 항모와 함재기를 맡지만 유사시에 함교 하나가 날아갈 경우 항모와 함재기 모두 맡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함교를 항모 내부로 넣어서 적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게 좋을 것 같지만 배도 차와 비슷하게 직접 보고 몰아야 하는 부분이 있어 아직은 함교가 남아있을 듯 합니다. 만약 이렇게 한국형 항모를 보유하게 되면 경항모보다 생존 가능성이 크고 비용 대비 효과도 나을 거라 한번 해볼만 하죠. 한국형 항모의 캐터펄트에 쓸 사출기는 개발하기보다 구매하는 편이 경제적이라 미국 업체가 해외 무기 판매 방식으로 판매할 의향이 있다고 하니 원자력 잠수함과 달리 항모는 미룰 생각이 없는 것 같네요. 아니면 처음부터 이럴 생각이었던. 미국의 의도가 어쨌든지 간에 한국형 항모를 보유하는 분명 길고 어려운 길이지만 보유하게 되면 분명한 이점이 있습니다. 이거 국뽕 아니냐고 할 수도 있는데요. 뒤에서 가장 큰 문제점과 무인전력 지휘 통제함도 살펴보도록 해서 균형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가장 큰 이점은 바로 국제적 위상이 올라가는 건데요. 과거 국가 예산을 탈탈 털어 건조했던 전함은 같은 전함만 상대할 수 있는 핵무기와 같은 위용을 자랑했던 만큼 전함을 도태시킨 항모 또한 비슷한 위용을 자랑하죠. 항모 전단을 열한 개나 보유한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 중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스페인, 이탈리아, 인도 등 이름 좀 날린다고 하는 나라들은 전부 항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항모가 있는 나라와 없는 나라의 차이는 권총과 저격소총의 차이라 일방적으로 막기 싫다면 우리나라도 항모 한 척을 보유하는 게 좋겠죠. 한국형 항모가 대양으로 나가 바닷길을 안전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분쟁지대에 개입하며 재난재해가 발생했을 때 인도주의적 지원에 나서면 세계는 한국이 내는 목소리에 전보다 더 귀 기울이겠죠. 동맹국들이 운용하는 항모의 가치를 아는 미국은 연합훈련을 통해 결속력을 높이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나라가 한국형 항모를 끌고 와서 우리도 끼워달라 하면 미국도 좀 치는구나 라며 한미 항모연합훈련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미 동맹은 더욱 강화되고 이는 우리나라의 안보로 이어지겠죠. 한국형 항모를 도입하면 좋은 건 알겠지만 문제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병력 부족입니다. 유례없는 저출산으로 인구가 자연 감소하는 시대에 전군에서 가장 규모가 작은 해군이 아무 영향도 안 받을 수 없었죠. 전투함은 더 커지는 데 비해 태울 승조원이 부족해지면서 육상 근무요원을 최대한 줄이고 전투함 승선 인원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조정하는 등 해군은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최소 삼천여 명의 병력이 부족해 구조조정으로 병력 부족을 해결할 수 없었고 이 상태가 계속되면 승조원과 항공요원까지 합쳐 천 명 이상이 승선해야 하는 항모에 탈 사람이 없을 가능성이 크죠. 게다가 항모전단은 호위함, 잠수함, 지원함 등 다양한 배가 붙는 만큼 인력이 더 필요해 최소 사천 명 이상 병력을 확보하지 않으면 항모전단은 배만 남을 가능성도 없지 않죠. 경험은 부족하면 쌓으면 되고 지원함은 부족하면 뽑으면 되고 예산은 부족하면 타오면 되지만 병력이 부족하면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하지만 다른 각도에서 보면 과연 미래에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죠. 현대전에서 활약한 드론에 주목한 업체들은 무인전력 지휘 통제함을 선보였는데요. 쉽게 말해 항모의 함재기 대신 무인기를 탑재하자는 거죠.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 무인 항공기 등을 탑재하여 필요할 때마다 내보내 미래의 다양한 위협에 대처하자는 건데요. 수직 이착륙 드론 일곱 기, 수상정 잠수정 열 척, 헬기형 항공기 한 기를 탑재할 수 있는 오천 톤급과 대형 고정익 드론 여섯 기를 위한 전자식 항공기 발진 시스템과 강제 착함 장치를 갖춘 대형 활주로 한 개를 포함한 활주로 세 개로 구성된 일만 육천 톤급이 공개되었죠. 아직 개념에 불과하지만 무인기는 병력 감소에 대응할 수 있는 유효한 수단 중 하나죠. 해군은 유월 팔일 부산 해군 작전기지 앞바다에서 유무인 함정과 무인기 등을 동원한 작전명 네이비씨 고스트로 유무인이 함께하는 상륙작전을 시연한 바 있습니다. 이렇듯 해군도 무인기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병력 부족으로 전투함에 태울 승조원이 부족하니 한국형 항모에 케이에프 이십일 엔 같은 유인기만 쓰기보다 무인전력 지휘 통제함의 개념을 더해 사람이 없는 만큼 무인기를 적극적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우리를 둘러싼 안보 환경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시작으로 점점 나빠지고 있으며 주변 나라들도 우호적이지만은 않죠. 한국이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만큼 그에 걸맞은 힘을 보유하고 세계를 위해 쓰는 건 세계의 한국의 위치를 각인시키는 중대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한국형 항모 사업이 방향을 잡고 십 년에 걸쳐 확보한다는 계획을 세운 만큼 우리나라의 안보를 확실하게 책임지는 든든한 전략자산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유사시가 되면 국민은 해군 항모전단의 위치를 물을 것이다. 한국형 항모 씨비엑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